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제주에서는 계절에 따라 또는 시기에 따라서 변화하는 풍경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가 있는데요. 이 시기에는요, 하얗게 쌓인 눈꽃 같은 메밀꽃밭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제주에서 메밀꽃밭으로 가장 유명한 곳은요, 서귀포 표선면의 보롬왓인데요. 보롬, 바람이라는 뜻이고요. 왓은 밭이라는 뜻입니다. 보롬왓, 바람의 밭이라는 뜻인 거죠. 오월 중순부터 유월 중순까지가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한다고 하는데요. 늦지 않게 가셔서 메밀꽃밭의 감동 직접 느껴보시면 좋겠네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만나보시죠. 한림항에서 배를 타고 십여 분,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천년의 섬 비양도입니다. 해경대원들이 스쿠버 장비를 착용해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물속이 쓰레기로 가득합니다. 폐타이어 같은 커다란 쓰레기는 물 밖으로 꺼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에 썩지 않는 비닐이나 아, 이런 것들이 많이 또 그 조류에 밀려서 떠내려오는 것들이 큰 문제이고, 또한 어, 그물, 폐그물들이 많이 어, 적재되어 있는 상태여서.
비양도 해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도에 떠밀려온 각종 쓰레기들이 해안가에 가득합니다. 정기적으로 수거를 하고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십칠 톤에 불과하던 비양도 해양 쓰레기는 지난해 사십 톤을 넘어섰습니다. 더 큰 문제는 수거한 쓰레기를 처리하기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소각장은 한 번에 오백 킬로그램밖에 처리하지 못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오는 바지선도 수거된 쓰레기를 모두 싣고 나가지 못해 섬 곳곳에 쓰레기가 쌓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바지선이 올 때까지 방치를 하는 수밖에 없죠. 방치를 하다 보면 그 마대자루에 있는 그 쓰레기가 바람에 이제 날리고 뒹굴고 하다 보면 또 이제 마대가 찢겨서 또 안에 내용물이 또 나오고 해서.
뾰족한 해법을 찾을 때까지 당분간 비양도 쓰레기 처리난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시 한림읍 금능리의 한 토지입니다. 깎여서 파헤쳐진 암반이 조각나 거대한 산을 이뤘습니다. 이 암반들은 다듬어져 길이 백십 미터의 석축으로 세워졌습니다. 토지 소유주인 일흔일곱 살 정모 씨는 지난해 유월부터 일 년 동안 산지 칠천육백 제곱미터, 농지 십사만 제곱미터 등 이만 천 제곱미터 이상을 개발 허가도 없이 훼손했습니다. 축구장 세 배 크기 정도 규모입니다.
정 씨는 덤프트럭 천여 대 분량의 흙을 가져와 부지를 평탄화하기도 했습니다. 정 씨는 자치경찰 조사에서 실버타운을 지을 목적이라고 했지만 경찰은 개발 행위 자체로 몇십 배 시세 차익을 얻으려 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정 씨가 훼손한 토지 가운데는 타인 소유의 토지와 도유지 사백칠십 제곱미터 이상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황당한 것은 이런 불법 개발 행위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타인 소유 토지, 그 다음에 도유지까지도 대규모로 이제 침범해서 무차별적으로 훼손을 하였고, 산림 담당 공무원이 두 차례 그 공사 중지 명령과 원상 복구 명령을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한 채.
자치경찰은 정 씨에 대해 산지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함께 토목공사를 실행한 업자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아주 독특한 건축물을 찾아왔는데요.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이제 제주에서 할 수 있는 건축 여행에서 잘 정리한 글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오늘 테쉬폰에 왔습니다. 이시돌 목장 옆에 위치해 있어요.
와, 멋있다. 매우 제주스럽네요. 오름이 있고 말이 있고. 하늘만 조금 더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바로 이 건물이 테시폰입니다. 약 이천 년 전에 만들어진 건축 양식이고요. 한국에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왔다고 하네요. 테쉬폰 앞은 난리 난리 난리입니다. 보면은 사면이 모두 포토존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건물 모양이 참 특이하죠. 테시폰은 이 전반적으로 물결 모양의 아치 형태라고 하네요. 그래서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에 잘 견딜 수 있다고 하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약간 폐허 같네요. 현재 복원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곳은 건물 형태가 잘 보존되어 있는 편이라고 해요.
사방이 다 이렇게 뚫려져 있기 때문에 들어와도 무섭거나 그러진 않아요. 귀신의 집 느낌은 아닙니다. 테시폰은요, 이곳 말고도 평화로를 타다 보면 서귀포에서 제주시로 가는 방향에 오른쪽에서도 하나 볼 수 있어요. 그곳 테시폰은 이곳만큼 잘 보존되어 있진 않지만 사람이 이곳만큼 많진 않아서 사진 찍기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흔한 제주 여행이 아니고 좀 더 특별한 제주 여행을 하고 싶다면 나우제주플러스를 검색하셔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휴애리 봄 수국축제가 오월 이십칠일까지 서귀포시 남원읍 휴애리 자연생활공원에서 펼쳐집니다. 알록달록 다양한 색상들의 수국을 만날 수 있는 이번 행사에서는 축제 기간 동안 각종 플리마켓과 체험 행사가 함께 운영됩니다.
제주현대미술관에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주제로 한 생태미술 이천십팔 플라스틱 생물전을 개최합니다. 해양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제주의 현실을 고발하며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동의 노력을 촉구하는 전시입니다. 황사와 대기 정체로 대기 오염물질이 축적되면서 전국적으로 대기 상태 좋지 않은데요. 제주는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까지 보이고 오후에는 황사의 영향에서 벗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사가 물러간 후에는 차차 흐려지면서 비 소식도 있는데요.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내일 새벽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과 주말 동안의 제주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흐린 날씨 보이겠고 밤부터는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 십칠 도로 시작해 낮 최고 이십삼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제주도에 예상되는 강수량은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주말인 내일은 새벽까지 비가 오다가 차차 맑아지겠고 일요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닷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은 흐린 하늘 보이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는 초당 육에서 십일 미터 속도의 바람이 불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제주도 남쪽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 전국 공항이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제주공항은 흐리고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현재 전국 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기상특보는 없으며 오늘과 주말 동안 제주로 오가는 항공기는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